이제 시간이 많이 늦었으니까 저는 빨리 공약 이행하고 네, 다들 편안한 집으로 돌아가는 걸로 해요. 네, 저는 오늘 이제 제가가 아니죠. 이제 모든 랭보와 이제 네, 여러분들의 어떤 사랑과 그 성원에 힘입어서 월요 콘서트도 이제 준비를 하게 됐으니까 월요 콘서트도 예, 다 여러분 덕분입니다. 너무 감사드리고요. 아, 네. 지금 제가 저 사람은 누군데 저러고 있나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는 지금 뮤지컬 랭보에서 랭보를 하고 있는 뮤지컬 배우 백형훈입니다. 네. 네. 네이버에 검색하시면 네. 아무튼 네, 뮤지컬 랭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는 이제 <laughs> 무반주로 랭보의 넘버 중에 하나인 영원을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음만 듣고 <laughs> 일단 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무반주로 하는 거기 때문에 네, 예, 어색할 수 있는데 그냥 네, 해보겠습니다. 영원 그것은 하나로 뒤섞인 태양과 바다 온 우주를 돌고 돌아서 드디어 찾았네. 희망은 저물어가고 남은 것은 끝없는 고통뿐. 영원 그것은 하나로 뒤섞인 태양과 바다 온 우주를 돌고 돌아서 드디어 찾았네. 그리하여 나는 벗어난다. 세상 모든 것으로부터. 그리하여 나는 끝내 날아오른다. 영원 그것은 하나로 뒤섞인 태양과 바다. 영원 그것은 태양과 함께 가버린 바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들이 사실 네, 앵콜을 외치실 줄 알고 이번엔 이제 무반주는 아니고요. 그 랭보의 첫 곡은 이제 마음속에 네, 그 흐르는 눈물 그거요. 두 번째 곡 취한 배 불러드리고 정말 이제 이렇게 바로 인사드리고 갈 거기 때문에 바로 이제 조심 정말 안전하게 네, 이제 가셔야 돼요. 약속해 주세요. 목소리가 작아요. 약속해 주세요. 안전하게 가셔야 돼요. 정말 다치는 분 한 분이라도 계시면 안 돼요. 자, 내가 예, 또 일단 공지사항이 마지막으로 하나 나갈 건데요. 너무 이제 또 이 공약을 이제 보시고 싶은 마음에 급하게 나오셔가지고 그 극장에 물품을 아직 보관하고 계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꼭 본인 물건 잊지 말고 챙겨가세요. 아셨죠? 네, 그럼 또 극장 직원분들도 빨리 퇴근하셔야 되니까 제가 빨리 부르고 네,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MR이 좀 작은 것 같아요. 다시. 제가 그러면 여기서 불러야 되나? <laughs> 잠시만요. 이게 템포인가? 그렇구나. 네, 알겠습니다. 자, 다시 그러면은 들어볼게요. 네, 다시 처음부터. 나는 투시자가 되기로 결심했습니다. 보통 사람은 볼 수 없는 세상 전후 미지의 세계를 볼 수 있는 존재. 시인은 그 모든 제약과 통제로부터 벗어나 위대한 범죄자, 거룩한 병자, 저주받은 자가 되어야 해. 그 엄청난 고행의 길을 통해 마침내 시인은 미지의 세계에 도달할 수 있어. 그 순간 초연한 바다는 그저 흘러가도록 날 내버려뒀네. 성난 바람을 따라 달려나갔네. 초록 물결 속으로 몸을 던졌네.
나는 부딪혔네 평온한 물줄기의 붕괴에. 나는 부딪혔네 번개로 갈라지는 하늘에. 나는 깨달았네 새처럼 솟구치는 새벽에. 나는 보았네 인간이 보았다고 믿었던 것을. 이 감각의 극단에서만 느낄 수 있는 형언할 수 없는 사물의 약동. 시인은 그곳에 다다르기 위해 그 어떤 위험도 감수할 수 있어야 해. 사람들은 내 시를 통해서 꿈에서조차 상상할 수 없었던 엄청난 것들을 보게 될 거야. 자, 플라이. 나는 부딪혔네 평온한 물줄기의 붕괴에. 나는 부딪혔네 번개로 갈라지는 하늘에. 나는 깨달았네 새처럼 솟구치는 새벽에. 나는 보았네 인간이 보았다고 믿었던 것을. 나는 꿈꾸었네 수면 위로 떠오르는 바다의 입맞춤, 눈이 내리는 초록의 밤. 나는 꿈꾸었네 천지만물이 노래하며 깨어나는 영원의 순간을. 나는 울었네 그대들의 권태에 젖었네. 비통한 새벽 달은 너무나 잔혹하고 태양은 쓰라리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돌아가시고 물품 꼭 챙겨가시고요. 월요 콘서트 꼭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